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.
아, 토요일 그 한국에서는 오전 여덟 시, 아, 미국에서는 오후 세 시 그 임영웅 씨 엘에이 공연 그 티켓팅에 있었는데요. 뭐 아주 이른 시간에 매진이 되어서 티켓팅을 할 수가 없었다, 뭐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, 간간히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도 티켓팅에 그 성공하신 분들이 계셨는데요. 아, 미국에서는 그 매진된 표를 재판매하는 것이 그 불법이 아니라고 합니다. 뭐 한국에서 말하는 그 암표일 텐데요. 아, 이런 것이 미국에서는 뭐 합법이라고 합니다. 아, 임영웅 씨 엘에이 콘서트 뭐 공식적으로 매진은 맞고 뭐 한국과 그 티켓 문화가 그 조금 다른 데서 오는 혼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이 내용을 잘 공부하고 뭐 설명해 주신 팬분이 있어서 뭐 그 내용 후반에 소개해 드리고요. 뭐 엘에이 티켓팅에 성공하셔서 덩실덩실 춤을 추셨다, 뭐 왼수를 대동해서 공연을 본다, 뭐 이런 티켓팅 관련된 그 소소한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뭐 티켓팅 성공하셔서 기뻐하신 팬분들, 뭐 팬클럽 게시판에 글을 올리신 분이 많이 계신데요. 아, 모두가 축하할 내용이니 뭐 조금 소개해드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엘에이 티켓팅, 와우, 드디어 저도 엘에이 갑니다. 왼수하고, 아, 여기서 왼수는 그 남편분 같은데요. 뭐 이런 표현을 하셨네요. 와우, 대박입니다. 성공 못하신 분들 지금 들어가 보세요. 아, 외국은 정말 다르네요. 오후 두 시경, 아, 팬클럽에 뭐 이런 글을 쓰신 것 같은데요. 토요일 오전에 그 많은 분들이 매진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뭐 이렇게 표를 구하셨군요. 뉴욕에서 어느 팬분은요, 삼백 불에 산 제자리가 벌써 몇 배로 뛰어 있네요. 그런데 영웅님 굿즈도 그곳에서 구입할 수 있나요? 응원봉은 뭐 예전에 구입해서 있는데 다른 것도 필요한가요? 옷이라든가. 아, 오늘은 설레어서 잠이 올지 모르겠어요. 영웅시대 꼭 만나요. 아, 이분 국내에 계셨으면 뭐 전국 투어 콘서트나 앵콜 콘서트 때 뭐 콘서트장 표가 없으셔도 뭐 겉돌이라도 하시며 이런저런 뭐 정보를 얻으셨을 텐데요. 뭐 정보가 없으시니까 문득 콘서트장 그 준비물이 생각나셨나 봅니다.
한국에서 함께 엘에이 공연 보러 가실 분 계시나요? 뭐 이런 제목의 글이 있는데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어머니를 위해서 엘에이 공연 티켓팅을 해드렸습니다. 그 혼자 가시게 되었는데 미국 가시는 분 있으면 함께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글 남깁니다. 아, 이 자녀분 티켓팅도 하시고 혼자 미국 가시는 어머님 걱정에 같이 가실 분 있냐고 물어보셨네요. 뭐 댓글로 여러 분 가시더라고요. 패키지 여행으로 같이 가자는 분도 계시고 한번 살펴보세요. 뭐 어느 팬분이 혼자 가시는 팬분들을 위해서 패키지 만들어 보신다고 했어요. 어머니 혼자 가시면 이 패키지 나오면 가시면 좋을 듯해요. 어느 팬분이 패키지를 기획하고 계신가 봅니다. 아, 영웅님 돌비극장 콘서트 티켓 구입 성공. 두 아들 며느리 남편까지 총동원해서 처음으로 티켓마스터 회원 가입하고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미국에서 티켓팅을 하신 분 같습니다. 엄마를 위해서 열심히 해준 가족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표하고 난 마치 천진난만한 어린아이처럼 소리 지르고 좋아서 덩실덩실 춤추고 나도 이런 면이 있었구나 하고 놀랍니다. 공연일이 기다려집니다. 우리의 히어로 영웅님을 만날 수 있으니 이민생활 이십여 년 만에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 제대로 큰 선물을 해봅니다. 덩실덩실 춤을 추셨다고 하고요. 나에게 제대로 큰 선물. 아, 이런 이야기를 하셨네요. 뭐 임영웅 씨 엘에이 공연 아주 인상에 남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팬분 중에서 이번 해외 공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분이 그 있는데요. 다른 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그 설명해 드리게 됨을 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엘에이 공연 티켓에 대해서 추가 설명이란 제목이고요. 아, 미국과 우리나라는 제도와 문화가 많이 다르다 보니 약간의 혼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매진이다 아니다 뭐 이런 토론도 벌어지고 미국에서는 예를 들어 암표가 합법일 수도 있다 뭐 등이요. 첫째, 매진이냐에 대한 문제는 공식 예매처인 티켓마스터에 공식적으로 솔드 아웃, 즉 매진이라고 공시하였습니다. 그리고 앞좌석 등은 안 팔고 있다가 시장의 흐름을 보고 높은 가격으로 판매를 합니다. 아, 이런 게 있었군요. 그런 부분이 우리나라와 다릅니다. 그래서 매진인데 늦게 표를 구입하신 분들이 계셨나 봅니다. 아, 그리고 두 번째는 resell 제도가 있다고 하셨는데요. Resell은 다시 되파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.
티켓이 취소는 안 되고 삼 일이 지나서 resell은 허용한다고 합니다. 티켓을 구입한 사람은 가격이 형성된 것을 보고 프리미엄을 붙여서 뭐 되파는 건데요. 이게 합법적인 거라고 하네요. 아, 한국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한국 시간 오후 두 시 현재 프리미엄 가격이 거의 뭐 사백만 원에 육박하는 것도 있네요. 그래서 해외에 계시는 분들은 이 금액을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좋은 자리일 텐데요. 뭐 이백육십만 원, 뭐 이백만 원은 뭐 기본이네요. 아, 임영웅 씨의 콘서트 티켓이 현재 미국 시장에서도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이 되는 뭐 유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뭐 이런 제목의 글도 있네요. 꿈은 아니겠지요. 엘에이 콘서트요. 아, 이분은 이민 오신 지 그 삼십 년이 된 것 같은데요. 후반 부분만 읽어드리면요. 딸이 엄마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 처음 봤다고 오늘 저녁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주말도 없이 일해야 하는 제 삶이지만 누구보다 행복하네요. 뭐 뉴종편티비도 일 때문에 엘에이를 그 몇 번 가봤지만요. 그 초기 이민자분들 고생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. 뭐 임영웅 씨 콘서트로 많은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그 임영웅 씨 엘에이 콘서트 티켓팅 관련하여 뭐 조금 소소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. 추운 날씨 편안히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